저희는 터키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 충격적인 사실은 이스탄불 공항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무슨 사비하 곽, 사비하괵첸 국제공항입니다. 원래 이스탄불 공항이 여기 있나요?
맞아.
저희는 이쪽에 있는 줄 알고 이쪽에 있는 숙소를 잡았고 여기가 시내인데 여기에 내려서 숙소를 이렇게 가야 돼요. 숙소까지 시간은 택시를 타도 한 시간 십 분이 걸리고요. 비용은 팔만 원. 택시비 팔만 원이야.
아, 참.
터키에 오자마자 되는 일이 없네요. 간장도 터지고 공항을 잘못 알아서 숙소는 더 먼 곳에 있고 택시비만 팔만 원이고. 이스탄불에 공항이 두 개 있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안 돼? 밖에 나가서 그냥 흥정해야지 뭐. 어차피 여기 미터기로 찍어서 상관없대.
지금 저희는 간장 냄새 폴폴 풍기면서 한 번씩 날파리들이 몰려드네요. 마리오 건 더 심각한 저기 뒤에 택시 한번 잘 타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바보 같은 거 아니냐. 아, 당연히 이스탄불 공항인 줄 알았지.
우선 리라 충전도 좀 하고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호갱 안 당하고 택시 잘 잡아서 탈 수 있게. 네, 출구인데 사람이 들어오니까 막 나가! 다 노란 택시인데 파란 택시도 간간히 섞여 있네요. 차이가 뭘까요? 어, 이거 잡은 거 같은데? 한번. Hi. Do you take card payment? Card, card okay? Uh, we are going far away, so could you please check the location here?
Taximeter finish, extra highway and bridge tolls.
Uh-huh.
아,
Extra.
Yeah, extra.
오케이.
That's thirty? Or how many? Do you know?
One minute looking maps.
Okay, okay.
아,
Ah.
Every time Istanbul taxi, hotel.
Ah, yeah, yeah. Okay. Just let me know how many times, okay?
아, 오케이.
Yeah.
One minute.
그 택시 미, 타면은 미터기가 위에 나오는데 그 미터기 가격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톨비를 따로따로 내야 된다고 하네요. 저기 앞에 보면 붙어있는데 원래 오, 사? 사인가 오인가 그랬, 근데 지금 삼십이야.
오케이.
아니, 제가 좀 전에 검색을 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게 됐어요. 일 리라가 대부분 예전에 뭐 백오십 원인가? 한국 돈으로? 그렇게까지 됐었는데 환율이 폭락하면서 지금 현재 일 리라에 한국 돈으로 사십팔 원.
Eh, sorry. One hour, two hour, three hour.
One hour,
아,
Yes.
one hour please.
One hour, one hour extra two hundred lira.
야. 아, two hundred 리라.
Yes, bri- eh, street money.
Bridge, many bridges.
Yes.
아,
Yes.
아, two hundred 리라.
One hour no traffic.
음,
아, okay.
Maximum one hour.
한 시간에.
Then we will take that.
Okay?
Yeah.
오케이.
Thank you.
Okay, okay.
Green, no traffic.
아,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We believe you.
Long street, hundred kilometer.
Okay.
Thank you.
아, 근데 bridge나 톨비마다 삼십이라고, 삼십 엑스트라라고 했는데 이백이면은 마저 떨어지지가 않는데? 저희 팁이요?
팁 같은 거지 뭐.
약간의 호갱이 된 것 같긴 하지만 우선 피곤하고 여러 가지로 뭐 도착하자마자 많은 액땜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는 걸로 위안을 삼아보겠습니다. 암튼 터키 도착하자마자 쉽지 않네요.
튀르키예요.
네, 튀르키예요. 노을이나 보면서 가야겠다.
Bank komisyon.
Bank commission?
One, yes.
Why you didn't tell me?
Yani, no, no.
I told you.
Dri- driver bu.
Uh-huh.
Bank komisyon total. Eh, cash bu. No komisyon.
Oh, but you should have told me that I.
Yes. Turkey, Turkey every time taxi, bank makine komisyon.
Then before you ta- we take the ride, you should have told us.
Yes. No cash?
Okay. Yeah, no cash.
Okay.
<laughs> No discount? Okay. Okay, bye. 아니, bank commission이 오천 원이 넘게 붙었어.
음. 수수료가?
어.
아이고.
원래 천육백 리라인데 천칠백삼십을 냈어요.
거의 이천 넘네.
수수료가 붙을 수는 있는데 너무 많이 붙어요. 이 정도면 인출하겠다. 씨, 인출 수수료보다 훨씬 많이 붙어. 장난? 얘는 또 어떻게 들어가? 여기 맞아요, 근데?
와, 수영장 봐봐. 미쳤다. <laughs>
와우. 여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아, 와, 수영장 미쳤는데? 여기 너무 초호화 호텔인데?
<laughs> 레지던스. 아니, 근데 이거 일 박에 오, 오만 삼천 원 주고 예약했잖아, 우리.
그러니까.
자기 이거 아니잖아, 수영장.
아, 수영장 아니구나. 아이씨, 뭐야.
<laughs>
아이, 뭐야.
이거는 그냥 분수대예요. 여기는 위치가 엄청 안 좋고요. 시내 가려면 택시만 타야 되고 한 이만 원 정도? 근데 저희는 여기 헬스장이랑 수영장이 다 있다 해서 한번, 네. 어, 일 박에 오만 삼천 원이라는데 컨디션이 어떨지. 근데 리셉션에 왔는데 사람이 없네요.
어, biliyor musunuz?
Pasaportların resmini mi çekip atacağım?
이십육?
어, 이십육.
네, 드디어 열쇠를 get했습니다.
이라고 했는데 이 층이겠지?
어.
지하 이 층 아니겠지? 아우, 향수 냄새.
아, 어, 어,
이거 뭐야? 우와.
환풍기인가?
눌러볼까?
아니. 뭐지?
선풍기, 환풍기? 나는 엘리베이터에 이런 모양을 처음 봤는데.
아, 나도. 네, 도착을 했습니다.
와, 얼마나 좋을까?
그니까 얼마나 좋으려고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지.
오.
따라라라따. 아, 좋아?
오. 오.
오, 깔끔해. 아파트네.
와.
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토스트기도 있고요. 오븐도 있네요. 오, 거실 넓다.
와, 엄청 넓다.
오, 여기가 단돈 오만 삼천 원이면 뭐, 아, 그니까 오만 삼천 원 치고 엄청 좋네.
너무 좋은데?
이 숙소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이렇게 고생시킨 건가? 좋긴 합니다. 좋긴 한데요. 힘은 드네요. 지금 뭐 여덟 시 넘었고요. 가진 걸로 죽이나 해먹으려고 했는데 뭔가 맛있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배달이나 약간 이런 걸 좀 생각해볼까 합니다. 암튼 터키에 무사히 잘 도착한 걸로 위안을 삼으며 안녕.
안녕.
I'm still young.
大都会に僕はもう一人で
응.
投げ捨てられた空き缶のようだ。
뿌이.
互いの全てを知り尽くすまでが愛ならばいっそ永遠に眠ろうか。世界が終わるまでは離れることもない。
터키에서 구경하라는 이스탄불은 안 가고.
우리에게 최고의 재미는 솔직히 이 지금 터키 와서 나, 나는 농구.
<laughs>
농구가 제일 재미있었어요.